안녕하세요. 파일코인 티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십구일이고요. 주말 동안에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어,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좀 공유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팔천사백억 달러 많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점유율이 올라갔고요. 이더리움 점유율은 조금 하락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일주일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이 점 육 퍼센트 하락이 됐고, 이더리움이 칠 퍼센트 정도 빠졌고, 바이낸스 코인도 많이 빠졌습니다. 도지코인, 그 다음에 뭐 에이다, 폴리곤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이 됐는데, 어, 보자. 파일코인 역시도 많이 빠졌어요. 예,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일주일 기준으로 지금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오 퍼센트 지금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이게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주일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게 왜 그런 것인가 막 이제 조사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DCG그룹 이슈가 제일 크다라고 얘기를 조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네덜란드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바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DCG 그룹이 가지고 있는 보유 자금을 동결을 했습니다. 이억 구천칠백만 달러니까 이제 하나로 거의 한 사천억 정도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 네덜란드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바보가 디지털 커런시 디씨지 그룹에서 보유하고 있는 약 사천억 정도를 접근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블로그 요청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거래소 측은 디씨지가 유동성 문제를 겪고 있다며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상환이 중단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금을 동결시켰죠. 에프티엑스 이후에, 어, 이제 디지털 커런시 그룹 자체도 이제 문제가 된다, 어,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스를 찾아보면 여기 보시면 DCG 그룹에서 알트코인을 대규모로 매도를 하고 있다. DCG 그룹에서 파일코인, 플로우, 스택스, 디센트럴랜드, 이더리움 클래식 등, 어, 굉장히 많은, 음, 매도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인게이프 분석가 윌 클레멘트의 트윗을 인용해 베리 실버트, 그러니까 DCG 그룹의, 어, 총수죠, 회장이죠. 알트코인을 대규모로, 대규모로 이제 매도를 했다. 파일코인을 제일 이제 많이 매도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방금 이야기한, 어, 이 자금이 동결됐기 때문에 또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자금 자체를. 그러기 위해서 이제 현금이 필요하고, 다 뒤 여기 보시면 디씨지 관련 자산들 시장에서 매, 대량 매도, 나쁜 소식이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들이 보유 물량을 덤핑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한다. 곧 나쁜 소식이 어, 들려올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 파일코인이 유독 많이 떨어진 이유는 저는 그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제 디씨지 그룹에서도 파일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파일코인 어, 제일 처음 이제 투자를 했었을 때 할당량을, 할당을 분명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 이유도 분명히 있을 거고, 왜냐면 이제 수량이 제일 많고 빨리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자산을 해야 되겠죠. 어, 근데 이제 보면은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가지고 있는 여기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가 있어요. 이제 전 세계에서 그래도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 중에서는 제일 크죠. 그래도 비티씨, 비트코인이 제일 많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 파일코인이 현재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파일코인은 또, 어, 팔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는 그대로 현재 파일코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어, 디씨지 그룹이 어, 따로, 어, 가지고 있는 다이렉트로 투자한, 음, 코인들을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어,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여기 도표를 보게 되면, 표를 보게 되면, 이제 이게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고 이제 씨이오가 베리 실버트인데, 이번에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이 제네시스죠. 이 제네시스에서도 어, 대출에 대한 이제 문제가 생겼고, 디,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가 정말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 자산을. 여기는 따로 이제 건들지는 않고 있는데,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물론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서도 파일코인에 또 투자를 하긴 했는데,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따로 파일코인에 또 투자를 했어요. 그 전에. 그래서 이 물량이 좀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리플도 있고 지캐시도 많이 투자를 했고, 그리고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가지고 있는 게 또 코인베이스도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에도 투자를 했고, 그 다음에 코인데스크, 어, 코인, 어, 뉴스 중에서는 제일 유명한, 제일 큰 회사죠. 그래서 코인데스크도 가지고 있고, 그 레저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레저 많이 사용을 하시죠. 저 역시도 매-, 레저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어, 매도량이 음, 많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왜 하필 파일코인을 그렇게 많이 팔아 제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현금 유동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매도 물량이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필폭스 파일코인 대시보드 사이트인데, 이 필폭스에서 한번 봐봤어요. 이 두 번째 지갑을 봤는데 많이 있었거든요, 코인이. 그래서 이 자금 흐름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들어가 보면 칠 일 동안에 자금 흐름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 총 이제 오천칠백만 개의 파일코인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게 되면, 그러니까 언제 팔았냐면 십이월 십오일 날, 그러니까 파일코인 떨어지기 전이죠. 십이월 십오일 날 많은 양을 매도를 했습니다. 어, 총 일주일 동안에 오천칠백만 개에서 지금 사천오백만 개니까 천이백만 개를 매도를 한 건지 아니면은 뭐 어디로 흘러간 건지 하여튼 send 하기는 했는데 이제 자금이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현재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결론 이 디씨지 문제가 빨리 현금 유동을 빨리 하지 않으면 더 많은 코인들이 아마 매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진 이유는 아마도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알트코인을 전체적으로 매도를 해서 가격이 떨어진 게 아닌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정말 커요. 정말 큰 회사이기 때문에 미국의 상장회사 코인데스크도, 코인베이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정말 큰 회사인데 에프티엑스에 있어 이어 어, 디지털 커런시의 이 제네시스가 또 문제가 돼서 뭐 여러 가지 그 안에 이제 내부 사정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매도가 일어났다. 엄청난 매도가 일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어, 금액이 음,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 남았죠. 이 주 남았는데 이제 금융투자소득세가 이 년 동안 유예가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시행 예정이던 금융투자소득세를 이제 이 년 유예로 가닥이 잡혔다. 어느 정도 이제 가닥이 잡혔다 이거죠. 금투세는 주식과 파생상품, 그다음에 펀드 매매를 통한 소득이 연 오천만 원이 넘으면 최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한다. 이게 원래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시작되기로 했는데 이게 아마도 이 년 정도는 유예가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건 이제 코인데스크 코리아에서 박수용 기자님이 어, 써주신 건데, 이 마자르라고 하는 어, 회계법인 회사가 있어요. 글로벌에서 그래도 탑사에 들어가는 이 회계법인인데, 이거 보시면 이 마자르가 암호화폐, 그러니까 가상자산 암호화폐와 관련된 감사 활동을 전면 중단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앞서 마자르는 바이낸스, 크립토닷컴, 쿠코인 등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준비증명금 서비스를 담당해왔다. 너네들 그 예를 들어서 코인 뭐야 거래소로 들어간 금액이 그만큼 있냐, 그러니까 다 밝혔죠. 바이낸스는 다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확인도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부정적인 시선이라 이거죠. 아직까지는 어, 이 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자르의 결정은 고객들이 자금 위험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향후 몇 달 안에 투명성을 투명성에 대한 추가적인 세부사항을 제공하는 최선의 방법을 모색 중이다. 바이낸스 대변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부정적으로 보다 보니까 우리는 일단은, 우리는 일단은 이 코인에 대한 암호화폐에 대한 감사를 중단하겠다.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싹 다 중단하겠다. 현재 이렇게 이야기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암호화폐 쪽은 어, 더 지금 안 그래도 경기가 안 좋고 내년 유월까지 금리 인상을 일 퍼센트 이상은 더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계속 악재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뉴스인데 가상자산 거래소 연합, 어, 닥사죠. 상폐 가이드라인 연내 확정, 투자자 신뢰 회복을 뭐 기대를 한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까지 이런 뭐, 뭐 상장한다, 폐지한다 여기에 대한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었는데 모여가지고 어, 이거를 하겠다. 근데 뭐 엄청 구체적이진 않고 그냥 어느 정도의 틀만 만들어 놓겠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어, 파일코인에 대한 조금 안 좋은 소식을 어, 전해드리게 돼서 조금 안타깝지만 저도 파일코인을 많이 투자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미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디씨지 그룹에서 큰 매도량이 나왔고 그 다음에 어, 개미들도 어느 정도 많이 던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 소식 나오면은 빨리 서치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